헐.
우와, 완전 귀엽다.
아, 너무 귀여워. 어떡해. 나 너무 감동받았어, 진짜.
여기 이렇게 홍니님이라고 써주셨어요. 와. 근데 완전 포장도 완전 꼼꼼히 해줬다 진짜.
헐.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어, 진짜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헐, 어떡해. 너무.
아, 대박.
어, 대박.
코스터인가 봐. 대박. 우와.
대박. 헐.
짱이다 진짜. 귀여워.
아, 진짜 귀여워. 어떡해. 귀여워.
맞아 맞아. 이게 거기 그 특전이었었어 이거.
와, 진짜. 아,
헐, 귀여워.
너무 예뻐.
아, 근데 정우 진짜 이 의상 너무 찰떡인 것 같아.
진짜.
완전 진짜 너무 고마워. 아, 귀여워.
오!
아, 너무 귀엽다.
어떡해, 진짜 귀여워.
아, 대박.
헐.
헐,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어, 뭐야, 이거?
이거 대박이다.
이거 뭐야?
이거 쿠키 키트. 어.
어, 대박.
우와.
아, 감동이야, 진짜.
진짜 너무, 너무 내 취향 저격 탕탕. 어떡해, 너무 귀엽다.
아, 진짜 귀여운데?
너무 귀엽다. 이거 진짜 꼭 해야지. 어떡해, 도영이 뽑까. 어떡해. 못 잡고. 나 뒤에 봤는데 도영이. 아, 너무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멋있지? 아, 진짜 너무 좋아. 헐, 완전 대박.
진짜 예뻐.
어떡해. 아, 너무 행복하다. 진짜 고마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아, 너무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그림. 아, 진짜 귀엽다. 체인 스티커도 보내줬어.
아, 어떡해.
우와.
세계 곳곳에 나타난 디지몬들은 지금 6개의 도시 뉴욕, 홍콩, 모스크바, 멕시코.
근데 슈유랑 티 버전 하나는 동생 거여가지고 이따가 퇴근하고 오면은 뜯어보라고 하려고요. 제 것만 먼저 뜯어보려고. 저기 있나? 뭐지? 어? 아, 서클이구나. 잠깐. 하나, 셋. 헉! 대박! 재현이다! 나 이거 재현이 있는데. 우와, 대박이다! 그럼 이 서클은 누구지? 서클은 뭔가 정우? 잔이다! 잔이 없는데. 우왕. 엔다나즈네? 신기하다. 이걸 제가 양도 바꿔서 바로 봤어야 됐는데 뭔지 바로 확인 안 해가지고. 이거 뭐지? 나 이거 양도 받은 적이 없는데. 헐, 대박. 아니, 제가 시그 2017 시그 포카가 없어가지고 이것만 양도 받았거든요? 근데 이것도 같이 주셨어. 대박. 아, 귀여워. 아니, 이게 이렇게 빛을 비치면은 요쪽 부분에 하자가 있는데 저는 그렇게 크게 신경을 쓰지 않아가지고 그냥 양도 받았는데 너무 귀엽다. 그때 맨즈논노 산 게 왔는데 이거 모르고 그래서 방에 두고 있다가 지금 열어봐. 여기 있다. 어딨지? 바로 나왔다. 마크 나왔다, 서클. 서클은 마크. 포카는? 헉! 테일이다. <laughs> 언니 테일 짱 예쁘다. 어! 뭐야, 이거 좀 너무 심한 거 아니야? 재현이다. 헐. 헉! 유타다. <laughs> 유타랑 재현이. 대박. 너 오늘 되게 뭔가 구두 세미 NCT스럽다.
어?
어. 여기 왔는데 반대쪽이어가지고 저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저쪽으로. 이쪽 맞는 것 같아. 이쁘다. 예쁘지?
헐.
어, 꺼내, 꺼내.
그럼 뭐야?
어, 헐, 귀여워.
인성.
헐.
너무 귀엽지, 이 사진.
폴포한 거네?
어, 귀엽다.
헐, 귀여워.
뽀뽀해서 나한테 줬어.
아, 진짜 귀엽다.
뒤에도 인성이야?
응.
어.
나랑 커플로?
아. 생각보다 되게 작네? 저는 동생 거 정우 하나랑 도영이 거 하나랑 이렇게 시켰어요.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아, 진짜 귀여워. 아, 너무 귀엽다, 진짜. 아, 귀여워. 아, 근데 키링 되게, 아크릴 키링이 아니다. 키링이 바뀌었다. 키링이 되게 얇은 걸로 바뀌었어. 스크래치가 엄청 많이 나 있어. 찐 증사 같다, 진짜. 귀여워. 아, 귀여워. 아, 책갈피인가 보다. 아, 개 귀여워. 어떻게 이렇게 앙증맞게. 너무 귀엽다. 와, 정우 진짜 귀엽다, 이거. 와, 진짜 펼치자마자 너무 귀엽다, 진짜. 어떡해? 이거 너무 귀엽다. 동생 이거 제일 좋아할 것 같은데? 와, 이거 미쳤다. 와, 이 사진 미쳤네. 딱 그 오목하기 좋은 공책. 이게 2019년 버전이고 이게 2021년 버전인데 뭔가 더 어려진 것 같지 않나요? 이게 더 좋은데 뭔가 튼튼해서. 얘는 너무 얇아서 그 잔 기스 같은 게 진짜 많아요.
너무 큰가? 약간 타이쿤 하는 느낌이야. 오! 다 뒤집지 말고 그냥 반만 먼저 뒤집어.
맞아, 길거리 음식 그거 막 유튜브 그 영상 찍는 사람들 거 보면은 반만 뒤집는 것 같더라. 그쵸? 재밌다. 완전 바삭바삭해 보여.
야, 생긴 게 왜 이렇게 나오냐? 존나 흉하게 나오네. 에어팟을 한 3년 정도 썼는데 이게 3년이 거의 돼가니까 내가 한쪽 배터리가 엄청 빨리 닳고 뭐 1시간밖에 못 듣고 막 이래가지고 고민하다가 그냥 새로 구입을 했어요. 아, 맞다. 애플 여기 뜯는 데 있는데. 나 바본가? 아! 헐, 귀여워. 되게 똥똥하다. 어? 아, 두 개 시켰었나 봐.
아, 깜짝아, 깜짝아.
귀엽다. 정말 이 표정이 강아지 같다. 헐, 귀여워. 아, 진짜 너무 귀엽다. 나중에 한번 다시 정리해야 될 것 같아. 웅아, 잘 갔다 와.
나 간다.
잘 가. 빠이빠이.